네, 안녕하세요. 알고스탁입니다. 아, 오늘은 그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사일 토요일인데요. 오늘은 금리와 주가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십 년 장기 금리에 대해서 알아보고, 어, 금리 인상이 증시에 어떻게 반영되는지 알아보도록 하는데요. 부제를 현재 금리 인상은 증시의 호재다, 이렇게 부제를 달아보았습니다. 아, 먼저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 꼭 클릭해 주시기 바라고, 본 동영상의 마지막 부분에는, 어, 관련, 어, 주식 투자 관련 내용들이 링크가 되어 있으니까 많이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현재 보이는 차트는 <clears throat> 그 국내 십 년 국고채권의 차트가 위에 있고요. 밑에는 미국 그 십 년물 그 채권의 어, 금리가, 금리 차트가 아래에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천십육 년부터 금리가 역전 현상이 일어나서, 어, 국내 금리보다 미국의 십 년물 채권 금리가 더, 어, 높은 상태로서, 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특이할 점은 이천십팔 년 들어서 미국 채권금리 십 년 국채금리는 상승 중이지만 국내의 십 년물 국채금리는 하락하고 있다. 아, 요거를 특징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증시가 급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번 화면에서 보여지는 내용은 그러면은 채권 십 년 국고채권의 금리와 주가는 어떤 상관관계가 있나를 보는 화면인데요. 위에 화면에 보이는 것은 채권의 금리, 십 년 국고채권의 금리 동향이고요. 아래는 코스피 지수 동향입니다. 보시는 표시, 표현되어 있는 부분처럼, 어, 이천칠 년 그리고 이천구 년 그리고 이천십 년 하반기, 이천십삼 년 하반기 등과 살펴보시면 해당 그 금리가 상승하는 이 시기에, 어, 코스피 지수는 대부분 강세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천십육 년 하반기부터 이천십칠 년 사이도 채권 금리가 상승을 하면서 코스피 지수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이런 점을 보시면 채권금리가 십 년물 채권금리가 상승을 한다는 얘기는, 어, 코스피 지수가 상승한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문제는 최근 이천십팔 년 들어서 채권금리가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고, 이러한 영향으로 그 국내 증시가 급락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 이번 화면은 그러니까 채권금리하고 십 년 채권금리하고 환율의 동향입니다. <clears throat> 어, 표시된 구간이 채권금리가 강세를 이어가는 구간이라고 보면은 해당 기간 동안 환율, 원화, 원달러 환율은 안정세를 찾아가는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 이 말은 결국은 원달러 환율이 안정세를 보이면서, 어, 외화가 국내로 유입이 되면 국내 증시가 상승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이, 요렇게 이제 살펴봤는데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 현재 문제는 <clears throat> 미국의 십 년 장기금리가 상승을 하는데 국내 한국의 십 년 국채금리는 하락을 하고 있다. 이게 이천십팔 년 주가의 급락 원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트렌드로 보면은 장기 국채금리가 상승을 보이면 증시는 상승을 한다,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또 마찬가지로 장기 금리가, 어, 상승을 하게 되면 원달러 환율은 하향 안정세를 보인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요약을 하면은 국내 장기금리가 상승하는데 국내는 가계부채의 문제로 인해서 금리를 인상하지 못하여 풍부한 유동성은 십 년 국채로 몰리게 되고, 그리하여 십 년 국채의 금리가 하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과 국내의 금리 격차로 인해 외화의 해외 유출로 인해서 달러는 계속 고평가를 받게 되고, 어, 국내 증시는 올해 들어서 특별히 시월에 들어서 큰 폭을 하, 하락을 하였습니다. 어, 이러한 통제에 의한 한국 증시의 교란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며, 현재에서 금리를 인상을 하게 되면 가계부채에 대한 부담은 있지만 십 년 국채금리도 올라가게 될 것이며 환율은, 어, 상승을 하게 되어 국내 증시는 강세로 전환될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말하면 십 년 국채금리를 상승으로 반전시키지 못하면 달러의 고평가는 계속될 것이고 국내는, 국내 증시는 계속 하락할 것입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이루어질 국내의 금리 인상은 증시에 대해서는 호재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을 한다. 이렇게 요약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금리의 차트를 잘 보시고 금리가 십 년 금리가 상승 전환이 되는지를 확인하시는 것이 앞으로 투자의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 오늘 금리에 대한 방송을 마치도록 하고요. 우측 상단에 기타 다른 환율 등의 어, 영상 자료가 있으니까 많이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